충청북도가 엠브이 및 응용제품 배터리 안전성 평가 기반 구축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K-트레인 클러스터가 구축되면서 청주 오송이 철도산업 허브로 도약할 전망입니다. 충북도는 영동진천 고속도로 연계 지역개발 기본구상 연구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엠브이 및 응용제품 배터리 안전성 평가 기반 구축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본 사업은 엠브이용 배터리 안전성 검증을 지원해 화재 예방과 안전성이 확보된 배터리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사업입니다. 이번 선정으로 충청북도와 청주시는 이차전지 소부장 특화단지를 중심으로 국내 최고 수준의 이차전지 클러스터를 구축할 수 있게 됐으며 이차전지 value chain 전 주기를 원스톱으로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K-트레인 클러스터가 구축되면서 청주 오송이 철도산업 허브로 도약할 전망입니다. 또한 인재 육성을 위한 미래철도 인재센터도 세워질 예정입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국내 바이오 산업 중심지로 부상한 청주 오송이 철도산업 허브로 새롭게 태어날 전망입니다. 국가철도 연구개발시설이 들어선 데다 K-트레인 클러스터가 구축됩니다. 충청북도는 오송읍 일원 백십만 제곱미터 부지에 K-트레인 클러스터를 구축해 관련 시설과 기능을 직접화한다는 구상입니다. 클러스터에는 철도 관련 완성차 제작단지와 강소부품 특화단지, 경전철 트램 중정비센터, 미래혁신 철도연구개발센터 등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재 육성을 위한 미래철도 인재센터도 세울 예정입니다. 오송 K-트레인 클러스터 구축 사업은 국토부가 철도산업 클러스터 기본계획, 사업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오는 십일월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오면 국토부와 기획재정부 등에 내년 예산 반영과 예비타당성 조사 시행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면 국가산업단지 지정을 통해 클러스터를 만들게 됩니다. 충청북도는 철도교통 중심지인 오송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철도산업 허브 육성을 위해 세계 철도산업 엑스포 개최도 추진합니다. 충청북도는 오송 K-트레인 클러스터 구축으로 오송을 철도산업의 허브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충북도는 영동진천 고속도로 연계 지역개발 기본구상 연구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구 용역은 영동진천 고속도로와 연계한 교통 물류 등 입지적 장점을 극대화해 충북의 산업과 관광개발 등 중장기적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주요 내용은 주변 지역 현황 및 자원조사와 도내 중남부 지역개발과 연계한 중장기 비전 및 미래상 제시, 연계발전 종합 마스터플랜 수립 등입니다. 시군 경쟁력 강화산업 육성 사업을 통해 시군 경쟁력 강화산업 분야 앵커기업 스물두 곳을 최종 선정하고 본격적인 지원에 나섭니다. 본 사업은 도와 열한 개 시군이 함께 기술개발 사업화를 지원하기 위해 추진 중입니다. 기술개발 지원을 통해 기술 및 제품 서비스 개발을 지원하며 사업화 지원을 통해 기업 컨설팅과 마케팅, 환경 공정 개선 등 시장 경쟁력 확보를 위한 맞춤형 지원을 제공합니다. 특히 올해 시군 경쟁력 강화 산업 육성 사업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위축된 경제 상황을 고려해 시군 단위 중소기업 부담을 경감시켜 지역 중소기업의 참여를 활성화했습니다. 충북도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추진하는 이천이십이 예비수소 전문기업 육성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돼 국비 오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정부와 지자체가 협력해 지역별 특화산업과 연계한 예비수소기업을 수소 전문기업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공모 선정으로 그린수소산업 규제 자유특구와 액화수소 검사지원센터 건립 등 현재 추진 중인 수소산업 인프라 기반 구축 사업과 함께 도내 수소기업을 육성함으로써 수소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청북도와 유럽 화장품 클러스터 대표단이 글로벌 K-뷰티 중심지 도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글로벌 화장품 클러스터 조성과 화장품 산업 발전을 위해 한국과 유럽 기업들이 상호 협력하기로 했으며 해외 홍보 지원과 국제무역 진흥 활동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업무 협약에 이어 개최된 기술 교류회에서는 도내 기업들이 공동 개발한 브랜드 샤비를 비롯한 참여 기업의 혁신 제품과 회사에 대한 소개가 이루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일반 의료체계 전환 대비 대응 방안 마련을 위한 시군 보건소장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열네 개 보건소장들이 모여 코로나 대응 의료 기반 확충과 예방 백신 접종률 제고, 고위험 취약시설 감염관리 강화 방안 등에 대해 토의했습니다. 또한 현재 충북의 방역체계를 점검하고 완전한 일상회복을 위한 대응 방안을 강구했습니다.
충북도는 총 백오십사 곳의 사전투표소를 설치하고 운영합니다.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일에 투표를 할 수 없는 유권자는 별도의 신고 없이 신분증을 지참해 가까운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격리 의무에 따라 사전투표 이틀째에 일반 유권자가 퇴장한 이후 별도로 이뤄지며 임시기표소는 운영되지 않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 선정한 이천이십이 년도 지자체 추천 안심관광지에 충북관광지 열일곱 곳이 선정됐습니다. 안심관광지는 지난해부터 한국관광공사가 지자체 추천을 기반으로 평가 선정한 관광지이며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이 치유할 수 있는 친환경적이고 위생 안전관리가 우수한 관광지를 말합니다. 충북에서 선정된 열일곱 곳의 안심관광지는 청남대와 중앙탑 사적공원, 국립제천 치유의 숲 등입니다. 선정된 관광지는 한국관광공사 대한민국 구석구석 내 특집관 추천 안심관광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통합 홍보됩니다. 충북도는 현대에너지솔루션과 태양광 설치 지원 기증식을 개최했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주택용 태양광 설치에 필요한 인버터와 모듈뿐만 아니라 시설물 설치 비용 전액을 후원하고 도내 주거 취약계층 열 가구에 지원할 계획입니다. 태양광 설치를 지원받는 세대는 전기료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사단법인 이노비즈협회 충북지회가 제십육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협회는 총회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이노비즈 연장평가 사업과 회원사의 인력난 해소를 위한 일자리 사업 등 이천이십이 년 협회의 주요 사업과 예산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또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서른세 개의 기술혁신 우수기업에 대한 시상식과 내빈들의 축사가 진행됐습니다. 향후 이노비즈협회 충북지회는 협회와 기업 간 유대관계를 강화하고 이노비즈 기업의 성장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충북도와 충북장애인단체연합회가 제사십이 회 충청북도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기념식은 유공자 표창장 수여와 기념사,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진행된 식후 행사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우러져 사진전과 희망카페, 네일아트 등 한마음 전시와 체험장을 운영했습니다. 또한 장애인들에게 볼거리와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 품바 공연 장기자랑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메인비즈 충북포럼에 참여해 회원사의 충북 방문을 환영하는 한편 투자 유치 설명회 등을 통한 투자 유치 활동이 펼쳐졌습니다. 도는 충북 경제성장이 대한민국 최상위권으로 도약한 사례를 설명하고 충북도의 기업하기 좋은 투자 환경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충북도 강성규 투자유치과장이 참석 기업인들과 상담 기업을 중심으로 투자 홍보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향후 이날 행사에서 구축한 인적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찾아가는 투자 설명회를 개최하는 한편 수도권 소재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 충주의료원은 중장기 발전 계획을 발표하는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제이의 도약을 위한 이번 선포식에서 건강한 삶과 행복을 실현하는 공공병원과 공공의료를 선도하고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신뢰받는 병원을 각각 새로운 미션과 비전으로 정해 중장기 발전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대형화 전문화와 최고지향, 조직혁신 상호 존중을 미션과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사 대 핵심 가치로 선정했습니다. 특히 지역사회 미충족 의료 서비스 제공과 필수 중증 의료 서비스 강화를 위해 진료 역량 강화 및 의료 수준 향상을 강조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